안녕하세요. 여러분이 그동안 어, 힘들어하던 앞머리 쉽고 간단하게 자르는 방법 안내해 드릴게요. 따라오세요. 자, 지금부터 어, 머리를 보여줄게요. 앞머리는 가운데 가르마를 하시는 분은 가운데 가르마를 기준으로, 저 같은 경우는 가운데 가르마가 아니고 자기가 갈라지는 부분, 갈라지는 부분이 저는 약간 옆가르마가 되겠죠. 가르마를 기준점으로 해볼게요. 그러면은 정확하게 가르마가 타 있는 상태에서, 자, 보세요. 삼각형. 본인의 가르마 기준으로 삼각형, 삼각형, 이렇게 요렇게 삼각형을 그려주시면 돼요. 보통 이렇게 삼각형을 본인이 그려주시면 되고, 왼쪽보다 제가 오른쪽을 많이 했죠. 요렇게 넘어갈 거니까. 보시면 보통은 앞머리 자를 때 이 가르마 섹션을 이렇게 타는 게 아니라 보통은 요렇게 둥글게, 요렇게 너무 많이 타거나 이렇게 둥글게 뭐 둥글게 하시잖아요. 그러니까 요런 상태로 퍼져서 퍼져서 앞머리가 약간 촌스러워져요. 딱 제, 자기가 지금 평상시 하는 가르마를 타놓고 여기 지점에서 삼각형을 그릴 거예요. 요렇게 삼각형. 자, 귀에 꼽고요. 핀셋 없으니까 귀에 꼽고, 자, 여기서 요렇게 해서 삼각형. 삼각형을 하는데 이쪽은 제가 이게 이쪽, 이쪽이 짧고 이쪽이 길다 보니까 가르마가 육 대 사 가르마라서 이쪽은 조금 더 이렇게 길게 삼각형. 이 머리가 삼각형이 됐죠. 자, 여기서 포인트가 있어요. 이거는 내가 양을 조절하기 나름인데요. 이 조절을 할 때 더 짧게, 나는 시스루를 하고 싶다 그러면 이거는 제끼고 더 짧게, 그리고 여기는 길게 짧게 하는 법도 다 알려드릴게요. 자, 짧게 이렇게 시스루를 하고 싶으면 여기를 가장 짧게 할 거거든요. 자, 보세요. 지금 긴 앞머리 커트를 할 거예요. 긴, 길게 하시는 분 많잖아요. 그러면은 삼각형이잖아요. 삼각형. 그럼 여기 밑에도 같이 요 기준점 따라서 삼각형으로 잘라주면 돼요. 그러면은 내 눈은 밑에를 보세요. 부엌 가위도 괜찮고 완구용 가위도 상관없어요. 이렇게 내려놓고, 자, 보세요. 이 삼각형하고 이 삼각형하고 이 평행이 되게 이렇게 뚝 잘라줘요. 이 가위를 여기, 여기 삼각형, 근데 이대로 가죠. 그럼 이, 이 손끝에서, 이 손끝에서 갈게요. 자, 여기서 평행으로 밑에 아래를 보시면 가위가 들어가는 부-, 부분이 보여요. 이 밑에서 뚝 잘라요. 자, 여기 잘라 잡았잖아요. 그러면 여기서 또 평행으로, 이 평행이 했을 때 여기서 아까 보였잖아요. 여기서 뚝 잘라요. 그냥 뚝 평행이 되게. 자, 이렇게 펼치면 여기가 삼각형이 되잖아요. 그러니까 위하고 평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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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평행. 그쵸? 여기를 펼쳐볼게요. 자, 보세요. 쫙 펼쳐요. 그러면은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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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오죠. 점점 점점 내려오지만 이렇게 더 제끼게 되면 더 내리, 더 차이가 나게 돼요. 그렇게 되면 이렇게 자연스럽게 수술을 치지 않아도 연결이 되면서 머리를 묶었을 때, 꺼내놓을 때 날렵하게 끝이 매끄럽게, 그리고 넘겨도 흉치 않게 이렇게 넘어가는 방향이 되거든요. 어때요? 괜찮죠? 자연스럽고 예쁘죠? 어, 이렇게 해야지 실수를 안 해요. 보통 일자로 한번, 제가 일자로 한번 잘라볼게요. 우리가 인터넷에서 많이 보면은 어떤 여러 가지 방법이 나오잖아요. 자, 엄지손가락을 모아갖고 이렇게 자르는 방법도 아마 다 보통 아실 거예요. 그러면 이 엄지손가락대로 제가 잘라볼게요. 그렇게 했을 때 이렇게 그렇게 했을 때 자 볼게요. 엄지손가락이지만 너무 모아져 있기 때문에 이게 일자가 돼버려요. 일자가 되고 다 펼쳐볼게요. 펼쳤을 때 옆에가 더 짧게 느껴지고 앞이 더 길어져요. 그래서 이 머리가 넘겼을 때, 자, 어때요? 뚝 잘려졌죠? 어, 딱 보기에도 어때요? 아까하고 확연히 비교가 되죠? 이 조그만한 걸로 시스루가 나올 수도 없고, 그래서 제가 평행으로 그냥 뚝 잡고 뚝 잡고, 아까 평행으로 자르는 걸 삼각형 기법을 얘기해 드렸고요. 자, 요번에는 중간머리를 한번 잘라볼 거예요. 이 맨 중앙머리가 코끝으로 해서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다시 똑같아요. 긴 머리 자르시는 분 있고 짧은 머리 자르시는 분 있고, 그러면은 중간머리는 가운데가 코끝으로 들어가요. 코끝으로 들어갔을 때, 자 보세요. 그러면 그대로 이쪽을 뚝, 그리고 이쪽을 위아래 물론 똑같이 평행이에요. 보세요. 뚝 이렇게까지 평행으로 잘랐는데도 불구하고 그래도 이게 확 파이거나 그렇지 않잖아요. 그러니까 머리라는 게 뜨는 부분이 있고 나는 부분이 있어서 강, 강하게, 더 강하게 하셔도 괜찮아요. 자, 펼쳐볼게요. 쫙 이렇게 펼쳤을 때 봐봐요. 여기가 더 길어졌죠. 아무리 뾰족하게도요, 펼칠 때는 이렇게 뱅의 모양처럼 이렇게 부드럽게 넘어가게 돼 있어요. 그래서 다시 또 묶어보면은 자연스럽게 넘겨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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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겨도 앞이 짧고 뒤에가 길어지는 이런 현상이 일어나요. 여기가 여기가 머리숱이 없는 분들이 많은데 일자로 뚝 잘렸을 때 이런 모양이 되면 앞이 길고 뒤에가 짧아요. 그래서 일자로 자르는 건 안 되고 이렇게 해놓으면 여기가 이 옆에 머리숱 없는 부분도 이렇게 밀어주면서 커버가 돼요. 제가 한번 여기서 드라이를 살짝만 해볼게요. 드라이 했을 때 어떤 모습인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드라이를 해보는 이유가 드라이 했을 때 모습이 얼마나 예쁜지 보여드리려고. 드라이 하기 어렵잖아요. 자, 드라이는 그냥 이렇게 똘똘똘 말아요. 이렇게 그냥 말아서, 내가 이렇게 말았을 때 그냥 손으로 이렇게 예쁘게 말아서 바람이 요렇게 말리게 되면 머리가 다 튀어나오고 지저분하게 되거든요. 항상 방향은 이 위에서 아래로 이렇게 조금 조금씩 해가지고 드라이를 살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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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넣어주시면, 이렇게 넣, 넣어주시면 날리지 않죠. 그리고 자 보세요. 이렇게 쭉 빼주시면 이 머리가 자연스럽게 이렇게 넘어갈 때 어때요? 드라이로 살려놓으니까 예쁘잖아요. 뿌리를 살리고 싶으신 분은 드라이를 열을 가해서 깊숙이 이렇게 넣어주시면 뽕긋하게 살아요. 이렇게 넘겼을 때 보세요. 어때요? 약간의 앞에가 커튼 친 것처럼 시스루뱅처럼 이렇게 얇은 커튼 친 것처럼 이렇게 나가잖아요. 어때요? 머리가 자연스럽게 예쁘게 연결이 되죠.
살짝 보여드리기 위해서 제가 드라이를 해본 거고요. 자, 보세요. 제가 앞머리를 커트하고 어려졌죠? 이제 마지막으로 눈썹 위에 가는 쇼커트를 해볼게요. 쇼커트 할 때 가장 사람들이 많이 실패를 보죠. 왜? 잘못 자르게 되면 아까 엄지손가락처럼 자르게 되면 여기가 짧아지는 현상, 이렇게 짧아지고 앞이 길어서 바보스러운 머리가 만들어지거든요. 저는 그래서 짧게 자르는 것도 다시 여러분께 알려드릴게요. 자, 보세요. 짧게 자를 때는 보통 우리가 지금 긴 머리니까 이게 뚝 잘랐고 뚝 잘랐지만 쇼컷은, 쇼컷은 짧은 머리를 더 자르게 돼서 바짝, 두피 바짝 꽉꽉 이렇게 눌러서, 자, 눌러서 두피 바짝, 그리고 내가 원하는 길이를 생각을 하세요. 그러면 저는 여기 눈썹 여기 사이로 할게요. 이렇게, 왜냐면 바짝 잘랐기 때문에 너무 짧게 자르면 안 되기 때문에 이 눈, 눈썹 여기 미간 사이로, 미간 사이로 딱 넣어서 자를게요. 그러면은 이 손가락 끝이, 손가락 끝이 미간 가까이 있으면 그냥 가위로 그냥 뚝 그 부분까지 잘라버리면 되거든요. 자, 이렇게 보, 봤을 때 이렇게 꽉 잡으셨으면 이렇게 들어도 상관이 없어요. 자, 보, 보시, 보시기만 할게요. 일단 자, 여기 평행, 여기 평행이라고 하시, 했어요. 그러니까 봐봐요. 이렇게 평행, 자, 이렇게 평행 이렇게 자를 거예요. 한 방에 그대로 자를게요. 한번 보세요. 이쪽이 이쪽보다 좀 더 양이 작죠? 그러니까 위도 똑같이, 자, 보세요. 요거 평행, 평행. 그러니까 모르겠으면 평행, 평행 이렇게 오셔서, 자, 요대로 깊숙이, 평행을 깊숙이 요렇게 자르면 일자가 돼요. 안 되거든요. 그리고 요렇게 평행. 그러면 자를게요. 완전 제가 눕혔잖아요. 눕혔을 때 어떤 느낌인지 보세요. 가위가 밀리면 뚝, 아무튼 잘라요. 뚝, 뚝. 자, 여기서 요렇게 잘라요. 자, 내가 손끝을 생각하고, 자, 여기서 여기까지 잡았죠? 여기까지 딱 보면은 뚝, 뚝. 자, 엄청 많이 잘랐죠? 자, 펼칩니다. 어때요? 이렇게 모아줬을 때는 삼각형, 이쪽은 가르마가 이쪽 부분이라서 좀 짧고 이쪽이 좀 길게 나왔죠? 보세요. 펼쳤을 때 이렇게 연결됐을 때 가장 예쁜, 예쁜 모습. 아까 삼각평행이면 가장 크게 한 건데도 잘라놓고 보니까 삼각형이 크지 않아요. 가장 강하게 당겨서 했기 때문에 머리는 부분 부분 올라가요. 여기가 들쭉날쭉 조금씩 한다 해도 신경 쓸 거 없어요. 그냥 이렇게 딱 잘라놓기만 하면, 자, 펼쳐볼게요. 어때요? 이 옆에, 이 옆에 자연스럽게 연결이 되잖아요. 연결이 되고 같이 연결이 돼서 여기가 보이지 않게 돼요. 여기가 보이지 않게 돼요. 이 V라인을 했을 때, 아니 여기 삼각형 기법을 했을 때 끝에서 내려, 내려오면서 이렇게 예쁜 모습, 그리고 가운데 이렇게 제껴주면 시스루뱅, 이렇게 살짝살짝 제껴주면 시스루뱅. 어때요? 이렇게 해가지고 시스루뱅에서 여기 있죠? 여기 부분만 손가락으로 하는 방법을 보여드릴게요. 여기도 삼각형을 뜨는 거예요. 이렇게 삼각형, 삼각형 잘 보세요. 삼각형을 하고 꺾어요. 손을 꺾고 나서 이렇게 꺾은 상태에서 드라이를 볼게요. 드라이를 살짝 이렇게, 이렇게 하면 안 된다 그랬죠? 앞으로 이렇게 하지 말고 뒤로 살짝 살짝 해가지고 손에 있는 열로만 해서 이렇게 펼쳐주면 어때요? 앞머리는 들어가고 옆에는 자연스럽게 앞머리하고 연결되면서 시스루뱅, 이렇게 커튼 치듯이 시스루뱅이 나와요. 보통 여기를 짧게 자르게 되면 어떤 현상이 벌어지냐면 사람이 좀 바보스러워지죠? 이게 앞머리는요, 가장 포인트가 뭐냐면 짧게 잘랐을 때 이렇게 했을 때는 굉장히 촌스럽게 돼요. 이 앞머리가 사람의 그 사람의 인상을 굉장히 좌우하게 돼요. 그래서 집에서 자를 때 실패 보는 이유가 같이 일자로 뚝, 그리고 아까 얘기했듯이 이렇게 잡고 자른, 자른다 했을 때 너무 간격이 나지 않아서 그 머리가 이렇게 쭉 퍼져서 여기로 갔을 땐 결국 이렇게 올라가서 일자머리가 되게 돼요. 그래서 이렇게 길게 펼쳐주면은 커튼도 될 수 있고, 이렇게 하면 시스루뱅 가운데로 모아져 갖고 드라이를 강하게 해주면 일자머리, 모든 게 다 가능해지는 머리가 돼요. 이렇게 너무 예쁘죠? 저 정말 오랜만에 머리 잘랐어요. 어때요? 예쁘죠? 응? 어려졌나요? <laughs> 어려졌죠? 응? 너무 오랜만에 해서 좋은데요? 자, 이렇게 해서 앞머리를 다 끝냈습니다. 같이 따라 해서 해보세요. 쉽죠? 음. 항상 기억하세요. 평행, 삼각형, 요 삼각형, 같이 삼각형. 내가 가운데 가르마면 가운데 가르마를 중심으로 삼각형, 왼쪽 가르마면 중심으로 삼각형, 오른쪽 가르마, 저는 오른쪽에서 약간 삼각형, 삼각형으로 내려와서 머리가 응? 귀여워졌어요. <laughs> 아, 오늘 앞머리는 여기까지.